오늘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자 또 입교 세례 예식도 있고 우리 교회 120주년 기념하는 거룩한 주일인 줄로 믿습니다. 평소보다 입교 세례 예식이 있어서 말씀을 짧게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간이 벌써 37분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예배 시간이 조금 늘어가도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살아야 되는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복음으로 승리하고 또 한 주간 달려가는, 또 한평생을 달려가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동안 지나온 우리 교회 120년사를 되돌아볼 때 우리 교회의 출발은 여러 면에서 바울 사도께서 제2차 전도 여행을 다녀갔던 그 여정과 흡사한 점이 여럿이 있습니다. 지도에 보시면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은 맨 오른쪽, 여러분 수리아가 보이십니까? 그 수리아 위쪽에 안디옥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저 안디옥에서 항상 복음을 전하는 출발지를 삼았어요. 화살표 왼쪽 방향을 따라 바울의 고향이었던 다소, 그리고 더베, 믿음의 아들 되었던 디모데를 만난 루스드라를 거쳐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그리고 지도 정중앙에 아시아라고 큰 글자가 보입니까? 네, 전에는 아시아, 터키, 지금은 투르키예죠. 저 아시아 대륙 서쪽 끝에 있는 드로아 항구까지 나간 거예요. 바로 거기서 오늘 성경 6절로 9절 말씀이 증언을 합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아멘.
바울이 안디옥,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해 그 아시아 대륙 서쪽 끝에 있는 드로아까지 갔어요. 그 먼 거리를 복음 때문에 달려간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더 이상 성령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은 겁니다. 성령의 음성이 들렸어요. 어떤 음성이었습니까? 그 아시아 땅에서 배를 타고 에게해 바다를 건너 유럽의 대륙인 마게도냐로 가라 하시는 성령의 음성이었어요. 심지어는 밤에 기도하는데 환상이 보였습니다. 그 마게도냐의 사람이 바울 일행을 향해 손짓하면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도 와서 복음을 전해 주십시오 라고 간청하는 환상까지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더 이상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유럽으로 가게 하셨을까요? 우리 인간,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오묘한 뜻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예수 믿는 성도들, 그래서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어도 먼저 하나님의 생각, 아멘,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먼저 염두에 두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의 생각보다 사람의 생각이 앞장서 가는 사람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아무리 깊어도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우리는 그 실마리를 알 수가 있어요. 바울이 기도하는 중에 성령님과 교통하면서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10절 하반절 증언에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줄로 인정함이더라. 아멘. 즉 하나님께서 저 마게도냐에 있는, 저 유럽에 있는 영혼 사람들을 더 급하게 구원하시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마게도냐는 과거에는 헬라로, 지금은 그리스죠. 헬라는 당시 유럽의 관문이죠. 아주 중요한 요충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은 다소 사람이잖아요. 그 혈육은 유대인이지만 태어나고 자란 곳이 다소예요. 아시아 사람이에요. 그러니 아시아 중심의 생각을 먼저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시아가 아니라 더 먼 세상을 향하여, 더 먼 곳을 향하여, 더 멀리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120년 전에 우리 대구 칠곡교회가 첫 성도인 조분이 성도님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부에리 선교사님이 신학의 공부를 다 마치시고 선교사로 파송받을 때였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고국 그 미국 땅 아래에 있는 남미 그 쿠바로 선교사 나가기를 마음먹었어요. 근데 마지막 최종적으로 성령님께서 부에리 선교사님의 마음을 이끄신 것은 어디였습니까? 쿠바가 아니에요. 본국 미국에 가까운 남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미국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당시 세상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는 동아시아의 작은 땅 조선으로, 그것도 조선에서 경상도 내륙에 있는 칠곡면으로까지 이끌어 가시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성령님의 인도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오늘 본문 11절에도 이들이 성령님의 순종에 배를 탔습니다. 그리고는 드로아에서 사모드라게로, 네아폴리로, 그리고 유럽의 첫 성인 빌립보에 이르렀다고 증언합니다. 드로아에서 빌립보까지가 약 600리가 넘는 먼 길입니다. 오늘날로 환산하면 약 250km가 넘는 먼 길이에요. 당시는 무슨 엔진이 달려있는 큰 여객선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바람을 이용하려고 돛을 달고, 그것도 모자라면 사람들이 직접 노를 저어가는 힘들고 어려운 여정이. 그런데 그 가는 길이 순적했어요. 무엇을 뜻합니까? 성도들이 주님께서 원하시고 순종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들을 순적하게 진행해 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120주년 기념교회 캄보디아에 짓고 있는데 약 4개월 정도 걸렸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협력해서 건축 헌금도 다 드려지고 있고 예상한 대로 4월 3일 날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었으니 순적하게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져 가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3절과 14절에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같이 한번 본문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아멘. 바울이 바깥으로 나간 이유는 기도하러 나간 거예요. 근데 기도하러 나갔다가 누구를 만납니까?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루디아라는 한 여인을 만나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성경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이 전하는 말을 따르게 하였더라. 바울이 언변이 좋아서 복음을 전한 게 아닙니다. 바울이 말을 잘해서 루디아가 마음의 문을 연 게 아니에요. 주께서, 주님께서, 성령께서 먼저 루디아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셨어요. 왜 마음의 문을 열게 하십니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루디아가 구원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거죠. 요즘에 우리 교회 수요 3일 밤 예배에 2년이 넘게 요한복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요한복음 4장을 다 끝내지 못했어요. 요한복음 4장 말씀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사마리아 사람들, 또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마리아 성 다 기피해서 도망가고 둘러가고 피해가는데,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직접 그 사마리아 성을 들어갑니다. 오전 내내 그 뜨거운 태양볕을 다 받으시면서 제일 뜨거운 한낮 정오의 시간에 야곱의 우물가 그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 앉아 계셨어요. 왜요? 그 사마리아 성 우물가에 홀로 물을 떠러 나온 한 여인, 사마리아 한 여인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이죠. 그 사마리아 여인도 하나님께로부터 구원 얻도록 택정함을 입은 여인이었기 때문이에요. 그 한 여인 때문에 예수님이 직접 사마리아 성을 찾아오신 뜻이었습니다.
120년 전 우리나라 조선 땅에 쿠바로 가는 길을 막으시고 부에리 선교사님이 조선의 선교사로 경상북도 땅 그 칠곡면 조랑말을 타고 오게 하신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믿습니까? 누구를 만나게 하시려고요? 저분이 성도님을, 그 한 사람을, 한 여인을 만나게 하시려고요. 그 좁은 성도님을 통해 이곳에 우리 대구 칠곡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곳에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택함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이에요. 바울이 성령의 음성을 순종해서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고 유럽에서 처음 만났던 그 루디아 여인에게 말씀을 전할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증언했다는 거예요. 부에리 선교사님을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부에리 선교사님을 통해서 조분이 어르신을 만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복음을 전할 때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게 하신 분도 부에리 선교사님이 아니라 부에리 선교사님을 보낸 하나님이세요. 저분이 성도님이 자기 초가집을 내어놓고 예배 처소로 삼아 120년 우리 교회의 역사 태동이 출발한 것도 하나님이세요. 교회의 설립자는 저분이 성도님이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세요. 할렐루야. 수많은 영혼들, 지금까지 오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를 통한 수많은 영혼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 구원 역사를 이루어오게 하신 분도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가 아닙니다. 그 어떤 선교단체도 아닙니다. 그 어떤 기관도 선교사도 물질도 아닙니다. 다 하나님께서 이루어오시는 도구들로만 쓰임받았을 뿐인 것입니다. 이것으로부터 선교학에서는 그 유명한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 유명한 명제가 나타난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Missio Dei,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 지난번 성도들과 함께 했던 소아시아 성지순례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루디아가 세례를 받았던 세례터에 성도들과 함께 하니까 얼마나 감동이 밀려오는지 몰라요. 120년 전 우리 교회도 이 팔거들, 아마 팔거천 어디쯤이었겠죠.
저분이 성도님이 다른 여인들과 함께 빨래를 하다가 똑같아요. 오늘 본문에 선교사님이 전한 복음을 전해 듣고 교회가, 유럽의 교회가 시작되었듯 우리 교회가 이곳에 시작이 된 겁니다. 찍은 영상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15절까지인데 10절부터 읽을게요. 바울이 그 환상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더라. 오늘 경건의 말씀이었죠. 그 다음 구절이 11절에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우리가 이제 들어올 때 네압볼리 들렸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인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근처 강가에 나가, 강가에 나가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갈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예, 저 개천 강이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이 팔거들 개천하고 좀 비슷하지요? 저만 비슷합니까? 비슷합니다. 넓이도 비슷하고 어쩜 그렇게 닮았습니까? 오늘 본문 15절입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루디아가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너무 감격을 했어요. 가족들에게도 그 복음을 전해요. 온 가족이 오늘 우리 교우들이 세례를 받듯 세례를 받아요. 그리고는 바울 일행에게 먼 곳에서 왔는데 머물 곳도 마땅치 않고 우리 집에 와서 쉬고 가십시오. 음식도 준비합니다. 라고 복음을 위해서, 바울 일행을 위해서 봉사를 했어요. 근데 그 봉사가 루디아 가정에 복이 돼요. 그곳이 바로 유럽의 첫 교회가 되었습니다. 유럽 첫 교회의 첫 성도가 된 거예요.
1904년 좁은 이 성도님 집에서 첫 예배를 드리고 첫 교회가 바로 우리 대구 칠곡교회가 된 것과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루디아의 봉사로 큰 힘을 얻었습니다. 기도하러 나갔다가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복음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 가정에서 오늘처럼 세례도 받고 머물 곳도 생기고 음식도 걱정 없게 된 거예요. 이 모든 일이 바울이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해 가며 움직여갈 때 일어나고 있었던 일이. 할렐루야. 그러므로 기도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에게 마음의 문도 열립니다. 기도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의 인도가 있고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쓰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20주년 기념주일, 입교 세례를 받는 분들이 얼마나 특별한 의미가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일찍이 택해서 오늘 입교 세례 자리까지 이끌어 인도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와 내 가족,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시고 구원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여러분들의 인생의 앞길, 우리 교회의 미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내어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복음의 사명을 잊지 않으면 지난 주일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을 살다 눈물도 나고 무거운 짐도 있지만 그 복음의 사명을 짊어지고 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여러분들을 마침내 사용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언제든지 어떤 모양으로든지 역전시켜 주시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의 순종에 루디아를 만났습니다. 그와 온 집이 세례를 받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최초의 교회가 되었어요. 우리 120주년 맞이한 대구 칠곡교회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 복음 앞에 순종하고 헌신해서 오늘 우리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끌어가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입교 세례 예식, 창립 120주년 기념주일에 거룩히 함께 성도로 동참하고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함께 하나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대구 칠곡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